처칠의 불안과 강박, 승리를 만든 심리적 고뇌. 윈스턴 처칠은 극심한 우울증과 강박적 성향을 가졌지만 이는 그의 리더십의 원동력이 되었다. 윈스턴 처칠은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영국을 승리로 이끈 지도자였지만 그의 정신 상태는 늘 불안정했다. 그는 젊은 시절부터 우울증을 겪었으며 깊은 불안을 표현하기 위해 검은 개라는 표현을 사용했다. 하지만 이러한 심리적 고통은 그의 강한 결단력과 끈기의 원동력이 되었다. 처칠은 강박적으로 일을 계획하고 연설을 반복적으로 수정하며 철저한 준비를 통해 두려움을 극복했다. 그의 집착적인 성향과 강한 의지는 전쟁 중 흔들리는 영국을 단결시키는 힘이 되었다. 현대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특성을 불안 기반 리더십이라고 분석한다. 불안과 강박이 때로는 결단력과 추진력으로 전환될 수 있다는 것이다. 처칠의 사례는 정신적 약점이 반드시 실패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강점으로 바뀔 수 있음을 보여준다.